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마포중앙도서관의 유튜버 정재인입니다. 네, 여러분, 혹시 여러분은 학교 좋아하시나요? 저는 그럭저럭 좋아한답니다. 왜냐고요? 왜냐하면 친구들과 놀 수 있고 만날 수 있는 장소잖아요. 또 한 가지, 제가 책을 좋아해서 학교에서 책 읽을 수 있는 시간이 정말 마음에 들기 때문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도 여러분의 학교생활 이야기를 정말 재미있게 담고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의 이야기들을 담고 있는 이 책, 바로 댓글왕 곰손 선생님입니다. 네, 제가 이 책을 소개하는 이유는요, 여러분의 일상생활을 담고 있지만 정말 흥미로운 내용으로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. 만약 여러분이 이 책을 사서 또는 빌려서 이걸 읽어보신다면 한 번, 두 번, 세 번 계속 읽게 될 것입니다. 네, 그리고 이 책의 이야기는 3학년 2반 아이들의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인데요. 여러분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? 그럼 바로 고고싱! 이 책의 작가님이신 작가님 양승현 작가님은 처음엔 출판사에서 어린이책을 만드시다가 지금은 어린이책 작가로 활동 중이시라고 합니다. 저는 이 책을 읽고 정말 다양한 아이들을 만나보았는데요. 덕분에 한 시간 내내 쭉 즐거웠답니다. 작가님은 이 책의 등장인물들을 자신과 친했던 분들을 바탕으로 만드셨답니다. 정말 신기하죠? 또 작가님은 자신이 잘하는 분야에선 왕이 될 수 있다고 하셨어요. 여러분도 꼭 책을 읽으셔서 여러분만의 왕이 되어보세요. 자, 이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. 일단 이 책은 한 초등학교 반에 있는 어린아이들의 이야기랍니다. 이 책의 차례가 꽤 많아서 다 소개해드릴 수는 없고요. 제가 좋아하는 파트 두 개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한번 가볼까요? 자, 여러분, 이쯤에서 왜 책 제목이 댓글왕 곰손 선생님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아마 그러실 거예요. 그건 바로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파트와 연관이 있답니다. 바로 이 파트입니다. 댓글왕은 누구일까? 라는 파트인데요. 이 파트에서는 3학년 2반 학급 홈페이지가 나와요. 이 홈페이지의 이름은 바로 왕왕왕 나는 왕이다입니다. 이 홈페이지에는 비밀방이라는 게 있는데요. 이 비밀방에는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글을 쓴답니다. 아이들은 때때로 이 글들을 쓴 아이들이 누군지 알아맞히곤 했죠. 그러면 자신이 탐정이 된 기분이 들거든요. 그러던 어느 날 맞춤법도 똑바로 글 내용도 야무진 글이 올라왔죠. 아이들은 어리둥절했어요. 이렇게 완벽한 글은 처음이었거든요. 또 다음 파트는 우리 반 비밀산타입니다.
아, 그 전에 제가 이렇게 말하고 갑자기 끝내버렸잖아요. 이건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반 비밀 산타. 이건 뽑기를 통해 자신의 비밀 산타를 뽑고 주어진 기간 동안 자신의 비밀 산타에게 줄 선물을 준비하는 것이죠. 비밀 산타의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? 저는 제 친구가 비밀 산타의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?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는데요. 저는 그때 너무나도 궁금해서 아빠한테 바로 쫄라서 이 책을 사버렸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비밀 산타의 결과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여러분이 읽어보세요. 네, 당연히 이쯤에선 이런 멘트가 나와야죠. 또 한 가지 미스테리는 비밀 산타를 밝힌 어느 날 한 아이가 아이들을 위해 손난로를 선물했어요. 그런데 아이들은 그걸 가지고 눈싸움을 하고 싶어서 난리였거든요. 근데 눈은 오지 않았어요. 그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다고요? 그럼 직접 읽어보세요. 비밀방의 댓글왕은 누구일까요? 친구들의 비밀 산타는요? 또 눈은 내렸을까요? 궁금하시다면 꼭 이 책을 읽어주세요. 네, 일단 이렇게 책 내용은 제가 소개해드릴 만큼 소개해드렸는데요. 그럼 저는 이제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